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백십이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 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삼 절입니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출령 넘느라 온몸이 고난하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옛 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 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또 주의 부활을 생각하는 이번 한 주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기뻐하기 위해 사는 것도 좋지만 예수님 그 자체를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의 나심과 주의 복음을 우리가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한 절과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을 읽기 전에 이번 주 암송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앞에 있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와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삼 장 오 절 십오 절 말씀. 아멘. 네, 오늘 본문도 같이 읽겠습니다. 일 장 십사 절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네, 이 장 말씀입니다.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네, 오늘도 새벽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몇 분들과 인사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이번 주 성탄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바쁜 한 해였습니다. 또 올해 연말은 어, 눈코 뜰 새 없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한 해를 돌아보는 시점인데요. 저와 여러분은 평안하셨나요? 어, 하나님을 위해 살기로 작정하고 어, 실패하는 것 이전에 어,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사귀며 살았는가, 어, 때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는가 우리가 돌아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 하셨던 어, 우리 한 해였습니다. 어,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런 시간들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여전히 함께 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성탄을 기념하는 한 주간에 예수님이 왜 저와 여러분에게 여전히 소망이신지 오늘 이 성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있죠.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어, 무슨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 맞습니다. 너무 중요한 관점이죠. 어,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 세상이 처음 시작된 그 시점부터 마치는 때까지 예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으신 곳이 없죠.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예수님이 말씀이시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읽은 일 장 십사 절 본문에 이 거하시다 라는 이 단어는요, 헬라어 스케노라는 단어를 써서 다른 말로 장막을 치다 이런 단어와 같습니다. 연상되시는 것이 있으신가요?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치며 이 광야 생활을 했었던 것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할 제사를 올려드릴 성막을 짓고 그 안에서 예배를 드렸죠. 예수님은 성막, 성전, 예수님의 육체, 그리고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면서 점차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씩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구약의 장막인데요. 구약의 예배는 말했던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성막 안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막을 치고 계속해서 움직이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곤욕을 치러야 했을 것입니다. 날마다 이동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럼에도 한가운데 예배하는 처소를 늘 만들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다윗 왕은 나름대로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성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오 절에서 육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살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 다녔나니. 하나님은 모든 곳을 집삼아 계시지 않은 곳이 없었지만 장막과 성막 안에서 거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성전이 되죠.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을 허락하시면서 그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지어주시기로 허락하십니다. 다윗의 자손이 영구히 거하게 되도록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물론 그곳에만 계신 것은 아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처를 마련하여 계속해서 있을 한 구별된 장소를 지어주신 것입니다. 장막 생활과는, 떠돌이 생활과는 확연히 달랐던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예수님의 육체이셨습니다. 성막과 성전으로 임재하셨던 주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직접 들어오셨죠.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은 그대로이셨지만 인성 역시 사람의 백 퍼센트의 모습이었습니다. 죄는 없으셨던 그 주님께서 낮고 낮은 천한 마구간에서 사람이 태어나지도 않을 가장 밑바닥에서 나셨고 사람에게 멸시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에겐 빛이요 하나님의 임재이셨죠.
오늘 이 장 우리가 살펴 읽었지만 예수님이 오시자 성전은 무의미해졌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는 성전을 시장바닥으로 만든 여러 백성들이 있는데요. 그 백성들을 향한 예수님의 꾸짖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 내가 이 성전을 헐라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 어, 당시 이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십일 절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학개서 이 장 말씀에 보시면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성전된 이 육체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학개서는 성전이 이 차로 건설된 시기에 지어진 이 성경인데요. 이 차 성전이 건축된 시점에 일 차 성전의 부흥을 기억했던 장로님들과 또 백성들, 그리고 젊은 세대들이 함께 공존하면서 지금 이 지어진 성전보다 나중에 예수님께서 오실 그 영광이 더 크다, 성전될, 성전된 예수님의 육체가 더 영화롭다라고 선포한 것이죠. 임재 그 자체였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성전 안에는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에 휘장이 있었는데요. 두께가 약 한 뼘 정도 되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두꺼운 천인데 예수님이 죽으시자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지죠. 누가 찢은 것도 아닌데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이후에 완전히 지성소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이신 자신이 이제 모든 사람에게 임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는 제사장을 거치지 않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계시를 잘 깨달아서 우리 마음에 성전이 있다라고 선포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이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은 보혜사 성령으로 성전된 우리 마음을, 우리 마음에 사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불안한 이 텐트 생활에서부터 성령 하나님에 이르기까지 임마누엘 예수님은 점차적으로 우리에게 계속 다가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장막에서 우리 주 예수님의 품 안에서 이 세상의 모든 고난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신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죽임으로 스스로 하나님과 가까이 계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람과 가까이 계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휘장이 갈라졌고 그 영이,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구약시대의 성도들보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성전된 그 마음에 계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우리 마음을 성전 삼고 지내고 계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거칠애는 접어두고 내 마음과 영혼을, 우리의 삶을 주께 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거칠애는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없어지겠죠. 우리의 영에, 이 세상에서 사는 많은, 수많은 낡고 쇠하여지는 그런 것들은 없어질 텐데 사라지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그 영원한 삶을 우리가 꿈꾸며 주님께 날마다 우리의 삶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 예수님, 우리는 얼마나 우리 마음과 중심을 하나님께 드렸는가, 집중하며 살았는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바라는 삶에만 집중하면서 하나님 이거 안 주시면 저 삐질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울며 떼를 쓰는 그런 모습만 있진 않았는지, 예수님의 바람은 다른 것이 없었죠. 우리가 어떤 대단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세상을 이롭게 하고 사는 것보다 예수님 사랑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 주님은 단지 원하시는 것입니다. 다만 예수님과 임마누엘 그 주님과 동행하며 삶을 누리는 것, 그것을 바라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 안을 성전 삼아 이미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분의 사랑이 더 이상 일방적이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해도 그랬던 것처럼 내년에는 더 주님의 사랑을 가슴 깊이 누리며 저와 여러분이 복음으로 물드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남은 한 해 잊어버린 예수님의 사랑이 회복되고 또 내년을 결단하며 준비하며 사는 복된 우리의 삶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성전 모티브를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점차 임마누엘로 다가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데 우리는 계속 다른 곳에서 더 좋은 것을 찾으며 더 괜찮은 것을 찾아보려 참 많이 애썼던 것 같습니다. 주님, 이미 우리 안에 계신 그 주님을 간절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기뻐하며 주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이 땅에 살기 때문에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님 허락하여 주십시오 고백할 수밖에 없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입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기에 주님께 모든 것 맡기되 감사하며 맡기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그 사랑을 누리며 사는 우리의 삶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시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이미 예수님이 계십니다. 어, 다른 사람들, 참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택하셔서 성전 삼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이 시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바쁜 연말이지만 어, 주님의 사랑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교회 성도님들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선옥 집사님 위해서 특별히 함께 기도해 주시고 어, 또 다음 달에는 우리 고경래 권사님께서 수술을 또 앞두고 계시죠. 어, 또 마음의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 그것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누리며 하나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전된 자기 육체를 내어놓고 하나님 죽음을 주 앞에 하나님 또 그렇게 살아내며 드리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 예수님, 그분을 우리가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전된 우리의 그 마음에 중심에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성전 삼으신 그 예수님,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이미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하나님 날마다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대심하고 옳은 채 하고 우리가 아버지의 인간의.